칠 게임 아무도 튕겼네. 아좀 뚝뚝 거리네 씨, 진짜 아니다 싶으면 나가래. <놀람> 할만한 거. 같은데. 조금 있으면 또 나아질기도 하고 그래서. 나이스카. 아, 이런 것도. 응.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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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다시 어디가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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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도. 나나 나이스 카마로 아씨아 저렇게 결국 어떻게, 어떻게. <목소리도> 야 나도 캔슬을 한대는데 못 했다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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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비 페레스. 나이스. 나 아, 중거리가 이렇게 안돼 몸빵하고. 싶어. 올려. 아이씨. 그게 논스톱으로 <laughs> 해야 된다. 네 잡고 올리니. 아, 이 반응이 너무 늦어요. 동료에이 있고. 이지가 늦게 올라가공이 오기 전에 이미 했었어야 될것 같은데.

Okay. 바로 어딜 바로. <laughs> 나이샤, 너무 근데 <laughs> <씨>. 춤췄다 <laughs> 혼자서. 오케이 okay. 아니 좀더 안쪽으로. 와 <laughs> 아, 죽었네. 나이스 가비. <laughs> <까비. 웃음> <laughs> 레인님 니네 쪽에 비었다이 와이 제중앙이 중앙에 중앙 아 올라가야 된다 그럴때 아니네 세호도 올라와 있네 침투 잡아라 붙어야지 붙어야지 레인님 니왜 네 속도를 줄여 계속 선수 뒤를 잡고있어서요 I oh was Daniel. San Mia. It's Lau. Really trying to use the full width of the pitch here to make some progress. The shot's on. 와우, 클리어, 클리어. 나이스. 나이스. 야, 저사자세면서 저렇게 세, 차. 그단한데까비 뭐겠지? 사람 없다 아, 아 강패세라. 라라 야이씨저 병신. 그걸 거기서 콜하면 어떡해. <laughs> 나이스 컷. 완이 들어가. Nice 아, 씨발. 아까 딱저 키만 넘겨줬으면 됐는데. 나이스. 노란색 보고. 오 올려. a d e f 님좀 짧게 가자. 오케이. 오케이. 버디스 홈. 그냥 갈게 <laughs> <laughs> 어디든지 걸로 갈게요, 이제. 뭐. 슈시다. 아, 나 크로스 왜 이렇게 올리지? 이상하게 올리는데. 아, 아, 이상하게 막 돌지 마요 던으로 <laughs> 주세요. 확인. 방향은 아, 보고 올려야지. 나이스. 굿 와니 와니 와니. 나이스. 요. Yeah. 아 이거 아, 아, 참 싫으고 배로고 준다. 야좁빠지고 있더라 아이 아, 씨발 많이 올라올 줄 알았다 나이스 아 이, 이번에 수비 센터 상대가 전총 음. 안 돌리네 <laughs> <laughs> 나이스 <웃음> 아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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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나이스 올가자 네, 올린다 네 가미 아 카메라 너무 빨리 들어갔다 네 올린다 했을 때 네가 점에 있었어야 되는데 골키퍼랑 거의 뭐션 딥키스 나눌 아, 거리던데 빌렸는데 속도 조절이 안돼 <laughs> 아니 달리는 키만 떼면 되잖아 아니, 달리는 키 떼고, 그, 방향키 떼거든요? 거짓말 하지마. 계속, 계속 나가고 있어, 얘가. 거짓말 하지마. 아, 진짜라고. 아휴, 네가 방향키, 뭐, 달리는 길 뗐을 리가 없다. 나 달리는 길잘 떼거든요? 아, 아 그건. 너무 어렵게 봤다, 많이. 쉽게 쉽게 갑시다골 넣을 때까지는 메이슨 존. 하아이가 <laughs> 까비. 샤크. 아 됐다빼자넓은데로넓은데로 됐다. 넓은 오케이. 들어 나이스오에이스이스이스허이예요이스허이야리이스너 <laughs> 경쟁할텐데 아이샷 발사이 나오기 진짜 힘들텐데 어? 헥발이 진짜 안나올텐데 자 이거 모션 빨리 넘깁시다 안 넘어가 그렇네 왼쪽에 또페널리 왔네 나는 옵사이드 아닌가 싶었다 공 올렸을 때 자세가 안 좋으니까 헛발을 때리기도 아, 하네요 아넥 걸리네 어 굴죽 이렇게밖에 못 죽였었어요 태클이 들어오고 있어가지고 나이스 메이슨님 보내고 가운데. 야 어디가노 가운데 가운데 아 진짜 또 꼬인다 <laughs> 아 이제 아, 들어가지 말걸 씨. 오케이 <laughs> 그걸 가운데로 줘야 돼 그냥 저기 노란색이나 이런 애들한테 힐 패스로 쓰어주면 간다 올라와 올라와 까비 세호야 네가 좀 어중간에 올라오니까 완이한테 가자 그게 오버

여기 미에크 안 위에이스님 미안해 가열 끼고 있었어 뭐야 <laughs> <laughs> 아... <laughs> 역시 나간다 <laughs> Nice one. Trying to get the ball back now. Well, they're in a good position here. Toby. Ready. Trying to stretch the opposition using the wider areas <coughs> here. And here's the shot. Oh, super stop by the like goalkeeper. This is super. 음. 요메 탑입니다. 자, 왜 저래? 왜 저래? 아, 각감 잘해. 뭐안 돼. Nice. 아, 나이스. 세우고 밀... 올라가야지. 그걸 왜 그렇게 해나다 또. 병신. 그냥, 그거, 네 오른쪽 스틱을 좀 쓰지 마라. 아니, 아이, 그 나갈 것 같아서 그랬지. 잘했다. 나이스. Nice. Nice. 야, 킵 줘야지. 레스프고있 하지만 그들은 골을 잃었습니니다드리블잘못쳤어요 미안해요. 서 <laughs> 어? 응? 백, <laughs> 백. 앞으로 가면 안 돼, 앞으로 가면 안 돼. 그 오, 정말 미쳤다. 뭐, 어, 나름대로 잘 끊었네. 끊긴 끊었는데. 으에에. 레인 천천히, 천천히 보고.

어우 반응이 존나 내리다 그도이이상하게 한다 아. 아 뭐야 가운데 대데저 위에 보고 그렇지. 그냥 네가 올려 든다. 아니. 너가돌려어야지러니까 흠, <laughs> 레이스님 맞은 것 같은데. <laughs> 좀더 멀리. 오케이. 난 어그로 볼게요. 응. 수비. 너무 멀리 갔다. 오오오. 오오오. 오오. 하하. 아, 진짜 더럽게 한다, 더럽게. <laughs> 아유 뭐. 스킵 좀. <웃음> <웃음> 아, 샤크님 골로 들어간대, 심지어. 맞추면 맞추셨나보네. 아, 머리에 맞긴 맞았는데. 어째 이기는 모양새 가좀 그렇네. 이럴 때도 있고, 이럴 때도 있는 거 클리어. 나이스. 레인 들어가, 들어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툭툭툭, 툭툭 치고 가. 오케이. 그대로 쭉 가. I just lost the concentration. I'm not sure. I'm not sure. I'm not sure. i 예, 안 된다. 우리 득점왕스트다, 그래도. 극, 극진이 모셔야 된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에이, 인기 없네. 계속 수상하는데? <laughs> 일단 난 하이라이트 뽑아야 되니까 먼저 인사 좀 하고 와요. 카마로니. 오 <laughs> 주비전 이거, 이승에, 한번이기면우승이라서그것 뜨는 승에 이승에, 이승에, 친해서 말이그에 이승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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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에이승